관계의 변화. 친구와 가족 사이 거리감 해결법. 안녕하세요. 시크릿공작소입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관계의 변화가 뚜렷해진다는 걸 느껴보셨나요? 친구와 가족 사이에서 예전처럼 가까워지지 않는다는 느낌. 그 거리감은 종종 중년층이 겪는 중요한 고민 중 하나입니다. 오늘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친구와의 관계가 멀어지는 이유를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각자의 삶에서 너무 바빠지기 때문에 예전처럼 자주 만나거나 연락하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러나 관계는 유지보다 관리가 중요합니다. 간단한 문자나 전화 한 통화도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중요한 것은 내가 먼저 다가가는 것입니다. 작은 노력이 쌓이면 다시금 관계는 회복될 수 있습니다. 가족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부모와 자녀 또는 배우자와의 관계는 서로 다른 방식으로 변합니다. 때로는 가족 간의 의견 차이로 인해 갈등이 생기기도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대화를 통해 서로의 생각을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이란 언제나 내 편이 될 수 있는 가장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에 거리감을 좁히기 위한 노력이 꼭 필요합니다. 이제 관계의 변화에 대해 두려워하지 말고 내가 먼저 다가가 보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관계가 조금 더 따뜻해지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